안녕하세요. 그냥벽입니다. 제가 정글로 tier를 올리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앞으로 챕터를 나누면서 강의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올릴 시리즈를 끝까지 본다면 분명 tier 올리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랭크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설정을 먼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교전 시 skill shot을 늘려주는 제일 중요한 키 설정입니다. 사거리 표시 스킬 키를 Shift 플러스 큐더블유이알로 바꾸고 스마트 키는 큐더블유이알로 바꿉니다. 정교하게 skill shot을 써야 하는 순간에는 Shift 플러스 스킬 키를 써서 사거리 표시가 뜨는 일반 스킬 키로 사용, 빠르게 스킬을 써야 하는 타이밍에는 스마트 키를 써주면 됩니다. 키 설정은 본인 취향대로 쓰시면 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사거리 표시 스킬 키와 스마트 키 두 가지를 다 쓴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정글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능력치는 바로 map reading 실력입니다. map reading을 잘하기 위한 방법은 뭘까요? 엘씨케이 프로 개인 화면을 볼 때 창모드를 쓰는 프로게이머들을 보신 적 있나요? 왜 창모드로 게임을 할까요? 이는 map reading과 연결됩니다. minimap은 일반적으로 우측 하단에 있는데요. 모니터가 크고 전체 모드로 게임을 하게 되면 창모드에 비해서 동공의 이동 반경이 커지게 됩니다. 이는 게임의 피로도를 증가시키고 큰 모니터로 전체 모드를 하게 되면 심한 경우 고개를 돌려서 minimap을 봐야 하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이는 게임의 신경론 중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minimap을 최대한 내 캐릭터와 같이 한눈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작은 모니터를 사용하거나 너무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해상도의 창모드를 사용하면 map reading 실력을 확실하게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창모드를 죽어도 쓰기 싫다. map reading을 늘릴 수 있는 마지막 방법, 아군 시점 키 사용입니다. 아군 시점 키는 기본 설정으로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로 설정되어 있는데 본인 시점으로 바꾸는 키 기본 설정은 스페이스바입니다. 빠르게 아군 시점을 본 뒤 자기 화면으로 돌아와야 하기 때문에 스페이스바와 아군 시점 키를 가깝게 설정해줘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엑스씨만 활용합니다. Z는 채팅창 로그로 spell 빠진 걸 체크할 때 써야 하고 V는 ping으로 쓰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지 않는 키는 X와 C여서 X에는 mid, C에는 서포트로 시점키를 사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편한 시점키를 사용하셔야 map reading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map reading 어떤 타이밍에 어떤 식으로 해야 할까요? 일단 스타크래프트처럼 일 초마다 계속 minimap을 찍으면서 팀원 상태를 보는 건 힘듭니다. 시점키로 페이커 선수처럼 매 평타 순간순간마다 다른 라인 확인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매우 힘들죠. 최소한의 map reading 요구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minimap 상단, 팀원의 상태창, 그리고 탭키를 눌러서 실시간 상태창은 수시로 체크합니다.
미니맵에서의 크고 작은 움직임 등등은 곁눈질로 계속 확인해주는 정도로 게임 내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맵 리딩은 정말 최소한의 요구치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익혀졌다면 여기서 좀 더 발전해서 라이너들의 상세한 딜교환 상황을 체크해줘야 합니다. jungling에서 중요한 스킬을 뺀 뒤에는 아군 시점키를 이용해서 계속 확인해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보통 미드와 내가 sitting할 라인을 계속 시점키로 확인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녹턴으로 jungling을 한다면 Q를 쓰고 난 뒤는 전부 다 평타죠. Q를 써준 뒤는 이제 시점키로 아군 정확한 딜교환 상황을 체크, 체크한 뒤에 스페이스바로 본인 시점으로 바꾸면서 jungling, 이런 식으로 진행해야 됩니다. 이게 너무 어렵다면 캠프 못 간 이동하는 타이밍이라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맵 리딩 실력을 늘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챔피언은 딱 한 개에서 네 개까지만 씁니다. 프로 선수 할 거 아니죠. 대회 나갈 거 아니죠. 솔랭 점수를 올리는 게 목적이라면 무조건 챔피언 숙련도 집중은 최우선 사항입니다. 에이디 챔피언, 에이피 챔피언 각각 하나 써도 충분합니다. 밴 당할 확률이 낮은 비주류 챔피언 원챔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숙련도 집중을 안하고 자체 fearless형 정글러가 되어버리면 잘해지는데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게 됩니다. 잘하는 챔피언은 더 다듬고 애매하게 하는 챔피언은 가차없이 버리는 게 티어 올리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성을 크게 타지 않는 선pick 챔프를 잘 선정해서 점수를 올리는 사람이 메타를 잘 따라가는 사람인 거고, 그게 롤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이 부분들이 준비가 됐다면 다음 챕터부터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간략하게 챕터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챕터 영부터 이까지는 강의에서 받은 개념들을 제대로 써먹기 위한 준비 단계 설명, 챕터 삼에서 칠은 동선, 교전 등 실전에서 필요한 정보들이 나올 예정이고, 챕터 팔에서 챕터 십이는 중반, 한타 포지션, 팀과의 화합 플레이, 턴 개념, 그리고 챕터 십삼은 멘탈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을 예정입니다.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보들을 위주로 다룰 예정이어서 분명 도움될 거라 생각합니다. 챕터 영은 여기까지입니다. 개인 강의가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 디스코드 채널로 들어오셔서 강의 신청해 주시고, 디스코드에서 어떤 식으로 강의하는지 궁금하시다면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